프랑스에는 진짜 없어요. 아예 없어요.
자체가 예를 들어서 프랑스 피부과 가면은 사마귀 같은 거 있으면은 칼 같은 거 갖고 와서 파서 치료법을 하는데.
안녕하세요. 저희는 프랑스에서 온 자매 안시진.
안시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제 온 지 이제 한 달 된 것 같아요. 제가 이번에 한국 왔을 때 격리 동안 잇몸에 염증이 생겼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감사하게도 아는 사람이 약국을 대신 가줘서 약을 사려고 했는데, 근데 저는 격리 중이니까 처방도 못하고, 그래도 염증 생겼다고 말 잘 해주니까 항생제를 사게 놔뒀어요.
음,
원래는 종이 없으면 안 되잖아요. 내가 방금 말한 건데 까먹었어.
음, 음, 음,
처방이 없으면 원래 살 수가 없는데 제가 격리라고 해서 다행히도 살 수 있어서 덕분에 잘 났거든요. 그래서 격리 끝나서 치과를 갔는데 아무 예약 없이 되게 받아주고 그리고 되게 친절하게 다 말해주고, 놀라웠던 게 원래 프랑스에서는 처방이 없고 그리고 다른 사람이 대신 가주면 진짜 되게 까다로워서 약을 안 줘요. 못 사게 하거든요. 근데 한국 사람들은 되게 인간적이라 해야 되나?
음,
되게 이런 상황이 있다라고 잘 이렇게 얘기해주면 또 이렇게 허락을 해주고 잘 나을 수 있게 약도 주고, 그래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음, 음,
일단 한국은 열이 나면 병원을 가더라요. 그리고 이렇게 조그만 <laughs> 병이라도 되게 자연스럽게 바로 병원을 가는데, 프랑스는 열을 나면 그냥 약 먹고 자요. 병원을 안 가요. 진짜 심한 경우에 병원을 가지, 병원은 진짜 자주 가는 데가 아니에요.
음.
그래서 1년에 한 번씩 예약을 해가지고 온몸 어디 아픈 데가 있나 그런 검색하러 가지, 근데 그냥 열이 나서 병원 가는 건 진짜 한 번도 안 가봤어요. 심각한 <laughs> 병이 있어야 가지, 아니면은 제너럴 닥터라고 그 사람들은 병원에서 일하는 게 아니라 자기 장소에서 자그마한 닥터인데, 그런 분은 이제 열이 나거나 배가 아프거나 그런 경우에는 병원이 아니라 그 의사 선생님을 보러 가지 병원은 잘 안 가요. 저는 병원 진짜 딱 한 번 갔는데 그 사랑니를 뽑으려고 그때 딱 한 번 가봤어요.
그때 며칠 전에 예약했어?
그때는 또 코로나 바이러스라서 요즘에 수술이 별로 없대요. <laughs> 그래서 원래 뭐 한 달 전에 이렇게 예약을 해야 되는데 저는 한 일주일 만에 이렇게 뽑았어요.
응,
<laughs> 일주일 안에 뽑은 거 되게 빠른 편이에요. 그래서 프랑스 의사가 쉬는 시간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응,
왜냐하면 되게 응급 상황이 덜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약한 거만 하지 응급 상황은 좀 이렇게 덜 있는 것 같아요.
응.
진짜 한국 의사들이 너무 바빠 보여들어요, 진짜. 저는 또 한국 병원을 많이 안 가봤는데 이제 드라마를 <laughs> 보면서 <laughs> 그냥 뛰어다니는 것만 많이 봤어요, 의사 선생님들이.
드라마에서 뭐 봤어? 아, 그거 보고 있어서 그 슬기로운
근데 얘기는 좀 들었어요. 너무 피곤해서 쓰러지고 그런 경우가 있다고. 근데 프랑스에는 그런 일이 없었던 것 같아요. 들어본 적은 거의 없어요.
저는 이제 한국에서 사랑니를 뺐거든요. 근데 저는 그날 바로 가서 그냥 바로 뺐어요. 이제 빼야 되겠다 해서 가서 바로 빼고 다 해주고 나오고 끝나고, 그런 면에서 정말 한국이 빠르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근데 이제 프랑스가 느린 이유를 설명하자면은 프랑스가 이제 복지 안에 병원까지 다 들어가 있고 거의 무료예요.
음.
치료가 다 무료라서 프랑스는. 그래서 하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하고 싶어 하는 사람들도 너무 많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예약제로 운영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는 거죠. 왜냐면 예약제로 운영하지 않으면은 그러면 진짜 밤을 새서 사람을 계속 받아야 되니까. 근데 한국은 보험이 돼도 그래도 좀 내야 되는 편이거든요, 프랑스에 비해서는. 그런 거의 차이 때문에 병원의 질이 많이 떨어진다고 하더라고요, 한국 병원보다는.
음.
그래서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와, 딱 나오네요. <laughs> 너무 놀라웠어요. <laughs> 제가 아까 말한 듯이 진짜 열 나면 가고 그리고 그냥 피곤하고 그럴 때 병원 가서 그 뭐지?
영양?
비타민, 영양제, 영양 주사 맞고 다시 오고 그런 게 진짜 많은데 프랑스에는 진짜 없어요.
영양주사 이런 거?
일단 영양 주사가 아예 없어요.
자체가 없어요.
그거 아이디어 자체가 없어요.
내가 볼 때는 제일 큰 점은 편해서 빨리 갈 수 있어. 병원이 정말 많잖아요, 그리고 한국에. 그래서 예약 없이 바로 가서 바로 내가 원하는 치료를 받을 수 있다는 점이 제일 크지 않나. 그래서 더 많이 가는 게 좀 습관이 되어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일단은 한국이 주사 같은 걸 더 많이 사용하는 것 같아요. 그런 것도 신기하고.
프랑스는 아프면 주사를 잘 안 맞고요. 그냥 약을 많이 먹죠. 주사도 잘 안 맞는데 엉덩이에 주사 맞는 건 좀 민망할 것 같은데요. <laughs>
그리고 이제 약국을 가면은 프랑스는 그냥 약을 다 넣어주고 설명해주거든요.
음.
뭐 이거는 하루에 몇 번 먹고 저거는 뭐 몇 번 먹고 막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한국은 그냥 일일치나 아니면 아예 아침, 저녁, 점심 이렇게 나눠서 그 약이 조그만 봉투에 포장이 돼서 나와서 너무 편한 것 같아요.
음. 음.
갖고 다니기도 더 편하고. 그리고 한국이 의료기기가 진짜 다양하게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도 보면은 진짜 신기해요. 그런 거 들었었어요. 예를 들어서 프랑스 피부과 가면은 사마귀 같은 거 있으면은 칼 같은 거 갖고 와서 파서 치료법을 하는데, 근데 한국에서는 절대로 그렇게 안 하고 레이저로 하거나 다양한 방법으로 훨씬 더 깔끔하고 효과 좋은 걸로 많이 하잖아요.
맞아요.
그런 거 듣고 이제 아, 그래서 치료는 좀 한국 와서 받아야 되구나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었던 것 같아요.
음.
신기하네요, 엄청. 이게 진짜 효과가 있으면 편리한 게인 것 같아요.
음.
네.
일단은 이런 oriental medicine은 프랑스에는 별로 없어요. 침, 한약이나 뭐 그런 뭐 연기로 하는 <laughs> 그런 거는 일단 프랑스에는 하나도 없어요.
한약, 안 믿어요, 그걸.
그런 그 자체를 <laughs> 잘 못 믿어요.
네. 안 믿어요. <laughs> 병원밖에 안 믿어.
신기할 것 같은데 근데 침은 왠지 아플 것 같아요. <laughs> 효과가 좋다고 하면은 네, 받아보고 싶긴 해요.
맞아요. 근데 하나도 안 아프대. 오늘 한국의 의료 시스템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요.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